증인께 가글 관련된 얘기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대통령이 평상시에도 가글을 자주 사용하셨습니까?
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주인지는 제가 명확하지 않고 몇 번 찾으셨던 적이 있습니다.
그래요. 주로 어떤 시간대에 찾으셨습니까?
시간대는 명확하게 생각나지는 않습니다. 저는 그냥 지시가 있으면은 갖다 드렸었던 거기 때문에.
그러면 신보라 증인이 하는 일이 뭐 칫솔, 치약 이런 것도 같이 갖다 드립니까?
그런 적은 없습니다.
근데 왜 가글을 갖고 갔을까요?
그거는 그 의료용 가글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었기 때문에
근데 왜 가끔 의료용 가글을 쓰셨을까요?
제가 그 용도까지는 제가 알지 못,
하필이면 그날 이 의료용 가글은 주로 필러를 할 때 많이 쓴다고 합니다. 입이 마비가 돼서 양치를 못할 때 그때 이 주로 쓰라고 이 의사들도 권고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가글을 이 간호장교가 가져갔다는 것은 약간 의심할 만한 그런 예라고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십니다. 그 신보라 증인과 조여옥 증인하고 누가 더 상관입니까?
제가 더 선배입니다.
근데 그 조여옥 증인이 주사를 잘 놓는다고 그렇게 소문이 났다고 그러죠?
제가 지금 들은 바로는 그렇습니다.
그렇죠? 그렇죠. 그 김영재 증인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? 그 병원 유명하던데.
저희는 endoscopy 내시경을 사용해서 이마를 올리거나 아니면 얼굴 페이스리프트, 목 리프팅, 그 다음에 지방흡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그 어떤 전문성을 갖고 이 청와대에 들어가셨다고 생각하십니까?
글쎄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이 흉터 부분에 그 문제가 있으셔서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점점 얼굴이 비대칭으로 되니까
10번 가까이나 그렇게 가셨나요?
10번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정확한 건 모르지만 5번에서 뭐 그 10번 사이니까
혹시 주사를 잘 놓는 저 조여옥 간호장교 같은 분한테 주사를 좀 가르쳐 주신 건 아니에요?
저는 전혀 모릅니다. 저희 간호사를.
그 주사를 잘 놓는다는 그 옆에 간호장교가 계셨고, 그리고 아주 수시로 이런 주사를 받았다고 해서 그 의심이 가서 한번 여쭤봤습니다.
네.
다음에는 이제 차움 관련되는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. 이 의료농단이라는 말을 아까 시작하면서 했는데, 저는 이번 국정농단의 중심에 이 차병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인정하지 않으시겠지만 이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이 첫째는 이 권력과 결탁을 해서 온갖 혜택을 받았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 대통령을 앞세워서 마케팅을 했다는 겁니다.
제가 30년 전에도 그 차병원이 의료 마케팅의 아주 귀재로서 우리 지금 차광열 증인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가 좋다기보다는 병원을 알리거나 그 연예인이나 유명한 사람들을 앞세워서 하는 마케팅에 아주 굉장히 놀라운 그런 그 재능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리고는 이 세 번째가 이제 가장 놀라운 그 줄기세포에 관련된 그 규제를 풀면서 본인의 사업에 연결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 지금 이 사건이 나고 나서 이 차움이 아주 문전성시라고 하는데 혹시 차광열 증인은 알고 계십니까?
매출이 한 20% 줄었습니다.
얘가 아까는 잘 모르신다 그러더니 또 그쪽은 잘하시네요.
제가 나오기 전에 좀 파악을 우리 원장님이 계시니까 확인했습니다.
네, 네. 이 권력과 결탁을 해서 온갖 혜택을 한다는 것은 여기에 얻었다는 것은 보면은 이렇게 관공서 출신들 직원이 많은 병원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. 지금 현재 보건복지부 출신이 7분이 계십니다. 그리고 이제 원장이 검사 출신이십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많은 시간을 지금 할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 말씀을 드리면 지금 그 차병원 사거리 앞에가 의료관광특구가 되었어요. 그리고 그 앞에 126실 규모의 관광 호텔이 생겨나고요. 그리고 차병원 임대 일대가 여성 전문병원 타운이 조성이 됩니다. 그다음에 이 서울역 차병원에 동양 최대 규모의 또 병원이 생겼고요. 저는 이것이 그 증인의 능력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합니다. 능력이 없이 이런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오랫동안, 너무나 오랫동안 온 네 개인가의 정부를 넘나들며 모든 혜택을 받았다는 거죠. 이 혜택에는 환자 하나에 3,000원씩 받는 일반 개업 의사들의 정말 애환이 있습니다. 아마도 이 차움이라는 병원에는 의료보험이 되는 일은 아마 서비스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?
<clears throat> 저희 네, 감기 환자도 많이 오고 저희가 이번 기회에 통계를 내보니까 창업 이후에 저희가 환자를 한 40만 명 봤습니다.
감기 환자도 갑니까?
그 멤버는 한 300, 한 3, 40명 되고 그래서 저희 매출의 95%가 일반 환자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
네. 멤버가 아니고도 감기 들면 갈 수 있는 데인가요?
물론이죠. 그 의료법에 걸립니다. 보지 않으면.
거기 이제 이게 줄기세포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차병원이 줄기세포를 이게 줄기차게 정말 요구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 청와대 경제수석실이 나서서 움직이고 오늘 아침 SBS하고 저하고 같이 기사를 만들었는데 황우석 박사가 거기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이 줄기세포에 필요한 비동결 난자를 사용하는데 그 규제를 풀어달라고 보건복지부와 이 생명윤리위원회의 사람들을 불러서 이제 회의를 합니다. 이 사람들 얘기가 여성인권위원회가 이 인권에 관한 문제고 그리고 경제적 논리로 할 수 없는 문제인데 왜 경제수석실에서 우리를 불러서 거기다 황우석 박사까지 와서 줄기세포의 규제를 완화해달라고 하는지.
굉장히 의문이라고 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 줄기세포라는 게 2000개 중에 하나가 성공한다라는 그런 이 황우석 박사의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혹시 줄기세포에 관련된 연구비를 받고 그리고 이 규제를 다 풀고 나서 줄기세포 주사나 이 줄기세포 화장품을 갖고 이 돈을 버는 이런 프로젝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사업에 앞서 대통령이 나서는 거죠. 규제를 풀어달라, 규제를 풀어달라. 제가 첫 번째 날 질의에서 그 얘기를 했지만 너무나 많은 규제 프리 존이 있습니다. 그중에서 아주 많은 부분들이 이 자료에 보면 대통령이 나서서 이 차병원의 그 사업을 위해서 규제를 풀어달라는 여러 번의 자료들이 있었습니다.
대답해도 되겠습니까?